자, 29번 밑줄 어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법 문제니까요. 여러분들이 일단 문법적으로 문법 지식을 가지고서 1, 2, 3, 4, 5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걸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뭐 해석으로 풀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 문법 지식 갖고서 해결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자, 1번에 보시면 여기 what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요. 그 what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여기서의 what은요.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로서의 what을 쓴 겁니다. 관계대명사 what이 아니고 의문사 what을 사용을 한 거고요. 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 앞에 있는 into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은 이제 exceptionally가 있는데 그 exceptionally ly 붙은 부사죠. 그 부사가 뒤에 있는 형용사 smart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예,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형용사 smart를 exceptionally가 꾸며주고요. 자, 3번에 보시면 hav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틀렸죠. 여기다가 having을 집어넣게 되면요. 그러면 본동사는 어딨냐 이거예요. 그 본동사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다가 having을 집어넣게 되면. 그러면 아니 선생님, 뒤에 여기 있는 are이 이게 본동사 아닙니까? 근데 앞에 보세요. and 붙었죠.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병렬 구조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죠. 즉 and하고 여기다 are을 썼다는 얘기는 앞에도 똑같이 동사가 하나 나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having이 아니라 have라는 동사가 들어가야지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었고 4번에 보시면 이제 that이 나와 있는데 앞에 means라는 의미하다라는 동사가 있죠. 그 동사 뒤에는 이제 목적어 자리잖아요. 그 목적어 자리에 that 주어 동사를 이끌어주는 그 that 주어 동사가 목적어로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문장이 완전해요. 주어 있고 동사가 be PP의 수동을 썼습니다. 아, 완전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접속사 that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 5번에 보시면 facilitate가 있는데 촉진하다. 얘도 역시나 앞에 보시면 and가 있죠. 우리는 이거 보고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병렬 구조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앞쪽에 보면 뭐가 있냐? allows for 할 때 여기 allow의 단수 동사를 사용했죠. 그래서 여기도 facilitate 할 때 여기에 s가 붙는 단수 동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맞게 잘 들어갔죠. 그러니까 29번 문법 문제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린 것처럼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푸시면은 해석을 하지 않고도 되게 단시간에 짧은 시간에 문제의 정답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학교에서 이제 시험에 낼 때는 내신형으로 낼 때는 당연히 안에 그런 식으로 이런 문법 문제로 내지 않겠죠. 예, 그래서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Studies of expert, 그 전문가들의 연구는요. provide 제공합니다. insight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into 뭐에 대한 통찰력이요? What it means to have deep and flexible understanding. 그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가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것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해 줍니다. 자, 여기서는요. 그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을 사용을 했는데 그 주어 자리에 다시 이제 가주어 진주어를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석하실 때는 이 뒤에 있는 to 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자연스럽다라고 보이고요. 자, 2번 expert 전문가들 in a particular domain 특정 분야에 있는 전문가들은 are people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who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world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people을 받아주는 주격관계 대명사 who를 사용을 했죠. Who have deep, richly interconnected ideas about the world. 그 세상에 대해 상호 연결된 아이디어를 풍부하게, 깊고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거죠. Who have deep, richly interconnected idea. 그렇죠? 깊고 풍부하게 상호 연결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이래요. 세상에 대해서. 그래서 전문가들은 누구시냐? 특정 분야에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자, 3번. They are not just good thinkers. 그들은요, 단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또는 people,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아니냐? Who부터 여기 있는 smart까지 가로로 묶이죠. Who are exceptionally, 유난히 smart, 똑똑한 그러한 사람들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Rather, 오히려 expert, 전문가들은 have, 가지고 있어요. knowledge, 지식을요. In a specific domain, 특정 분야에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Such as 가령 체스나 chemistry 화학이나 or tennis 이러한 특정 분야에서 지식을 가지고 있고요. And 그리고 are not generalist 다방면의 지식을 가진 사람은 아닙니다. 이게 특징이 뭐냐면 특정 분야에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방면에 대해서 두루두루두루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특정 분야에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5번 However, 하지만 expert 전문가들은 do not just know 단지 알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A bunch of fact 많은 사실만을 단지 알고 있지 않습니다. In fact 사실 having expertise in a topic 그 주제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가진다는 것 동명사 주어 썼습니다. 동명사 주어를 쓰면 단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mean에는 s가 붙죠. 자, 그 특정 주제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가진다는 것, 그것은 means 의미합니다. 뭘 의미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central까지 that 주어 동사 들어갑니다. Knowledge, 지식이 is organized, 조직화되어진다는 거. Into coherent frameworks.
일관된 틀로 조직화되어진다는 거. And 그리고 the expert 전문가들이 understand 이해한다. The interrelationship 그러한 상호 관계를 이해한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뭐 사이에요? Between fact 사실 사이에서요. 자, and 그리고 can distinguish 구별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뭘 구별해요? Which ideas are most central? 어느 아이디어가 어떠한 그 아이디어가 가장 핵심적인 것인지 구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정리해 보면 그 지식이 일관된 틀 안에서 조직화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우리가 자동차 분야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그 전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정비사 일을 막 20년, 30년 하신 분들은 그 특정 분야에 대해서 엔진 소리만 들어도 아, 이게 어디가 고장이 났구나. 왜냐하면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소리가 지금 핸들을 꺾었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난다. 그러면 이거 지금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 거다. 그런 것들이 다 머릿속에서 정리가 돼 있잖아요. 일관된 틀 속에서 이렇게 이런 증상이면 이런 문제가 있는 거다. 그리고 그 전문가는요, 이해를 해요. 상호관계, 그 사실들 사이의 상호관계. 지금 내가 어떤 현상이 발생을 했는데 이 현상이 그냥 단독적인 이유 하나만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거와 이거와 이거가 복합적으로 합쳐져서 지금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상호관계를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아이디어가, 어느 생각, 어느 개념이 가장 핵심적일지 그러한 것도 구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뭐가요? 그 한 주제에 있어서 전문 지식을 가진다는 것이요. This kind of deep but organized understanding. 이러한 종류의 깊지만 조직화된 이해는 allows for 뭐뭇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Greater flexibility, 더 큰 유연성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In learning, 학습에 있어서요. And 그리고 facilitates 촉진시킵니다. Application 적용을 across multiple context 다양한 맥락에 걸쳐서 그러한 적용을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그 되게 한 분야에 있어서 정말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다른 분야와 결합을 했을 때도 거기에 있어서 유연한 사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어설프게 알고 있으면은 그런 유연한 사고가 안 돼요. 거기 갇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양한 맥락에 걸쳐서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전문 지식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그러한 것들도 촉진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그거 하려면은 이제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B급, 우리가 A급, B급, B급 감성 이런 거 할 때 그 B급 감성 하려면 기본적으로 고인물이어야 된다. 특정 분야에 있어서 고인물이어야지만 그러한 B급 감성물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인터넷에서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제대로 뭐 그 분야에 있어서 미친 뭔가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전문 지식이 아주 많이 있어야 돼. 전문가여야만 해. 그래야지만 그거를 이제 융합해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그 정의를 내리는 그런 글이었었어요. 전문가들이 어떠한 지식을 갖고 있는가. 그런 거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문법적으로 틀린 건 정답이 3번이었습니다.